대통령과 불심 권력 너머의 고요. 박정희는 불자가 아니었다. 그러나 그는 불교를 권력의 무대로 끌어들였다. 불국사를 복원하고 석굴암을 정비하며 문화유산을 정치의 도구로 삼았다. 그러나 1975년 정화라는 이름 아래 수많은 스님들이 쫓겨났다. 정권은 침묵했고 조계종은 피를 흘렸다. 전두환 권력자는 그날 신심보다 전략을 품고 불교의 문을 두드렸다. 귀의하는 형식을 취했으나 그것이 신심인지 계산인지는 묻지 않았다. 그의 권력은 조계사의 군화를 들이밀었다. 1980년 계엄군이 사찰에 난입했을 때 불교는 말이 아닌 침묵으로 저항했다. 노무현은 무소유를 마음에 품었다. 정치가 아닌 삶의 자세로 물질보다 마음을 택했다. 퇴임 후 그는 도량에서 스님과 조용히 차를 나누었다. 그의 불심은 말이 아닌 실천이었다. 이명박 시절 조계사 앞엔 향불보다 뜨거운 분노가 타올랐다. 종단 개입, 불자 공직자 배제, GPS 사찰 누락, 그리고 한 스님의 유서. 그날 이후 조계사의 향불은 사흘 밤낮 꺼지지 않았다. 문재인은 말보다 고요로 불교에 다가갔다. 예산을 늘리고 절을 찾고 불교의 지혜가 분열된 사회의 등불이 되길 바랐다. 그는 불자의 마음으로 도량에 머물렀다. 어떤 이는 삼귀의를 했고 어떤 이는 향도 피우지 않았다. 그러나 향불은 그 모두를 바라보며 한 점 고요히 타오르고 있었다. 피운 향이 마음에서 우러났는지 보이지 않는 그림자의 명령이었는지 향불은 묻지 않았다. 다만 그 자리에 있을 뿐이었다. 불교는 어떤 정권도 지지하지 않는다. 다만 진심 없는 권력에는 조용히 등을 돌릴 뿐이다. 권력은 바뀌고 정치는 흔들려도 사찰의 종소리는 언제나 같은 울림으로 퍼져나간다. 그곳엔 환영도 없고 저주도 없다. 다만 분별 없는 자비, 그리고 그 모든 것을 지켜보는 고요함만이 있을 뿐이다. 좋아요, 구독 감사합니다.